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당신이 금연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사망하는 원인을 이제 자살이나 사고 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한 카테고리는 이제 암에 의해서 사망을 하고요. 다른 하나의 카테고리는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심혈관계 질환의 측면에서 담배의 유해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혈관계 질환은 인간이 사망하는 굉장히 주요한 아주 메이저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리가 생명을 연장을 하고 싶다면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낮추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낮출 수 있을까? 이것은 즉 우리의 생명 연장이나 같은 얘기입니다, 사실상. 자, 그러면 우리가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높이는 게 어떤 요인이 있는지 여러분한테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설명을 들어보세요. 자, 의사들이 연구를 했어요. 어떤 것들이, 어떤 요인들이 심혈관계 질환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가, 가장 메이저한 요인들, 검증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부터 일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보고 계신 지금 이 자료는 고지혈증 진료 지침입니다. 자, 이 자료에 보시면 Major Risk Factor of Atherosclerotic Cardiovascular Disease Other than 엘디엘 Cholesterol. 자, 이런 제목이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Major Risk Factor, 주요한 위험 인자입니다. Of Atherosclerotic Cardiovascular Disease, 즉 심혈관계 질환. 우리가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메이저한 risk factor, 주요한 위험 인자가 뭐냐? Other than 엘디엘 콜레스테롤. 그러니까 여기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기본이고 그거 말고 어떤 인자들이 있냐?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이 다른 거는 몰라도 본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정도는 좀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고 좀 알고 있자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보통 방송용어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Atherosclerotic Cardiovascular Disease, 즉 심혈관계 질환을 야기하는 굉장히 주요한 인자 중에 하나고요. 에이지, 나이입니다. 남자는 사십오 세 이상, 여자는 오십오 세 이상. 심혈관계 질환 리스크가 높지 않겠죠. 우리가 뭐 열 살짜리 초등학생이나 이십 살짜리 대학생들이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나이는 사실 리스크 위험도가 없습니다. 근데 나이가 남자 나이는 사십오 세부터, 남자는 조금 더 젊을 때부터 위험 인자를 갖게 됩니다. 여자는 오십오 세부터 심혈관계 질환의 리스크 인자를 하나를 갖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amily History of Premature Coronary Artery Disease. 이거는 뭐냐면 가족력입니다. 가족력. 사실 가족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모든 의학적인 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유전인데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다 할 수 없으니까 유전자 검사에서 어떤 게 심혈관계 질환을 정말 일으키는지 딱 파악할 수 없으니까 결국은 어떻게 보면 어, 조상을 보면 됩니다. 가족력을 보면 그 사람의 유전자, 그 사람의 미래를 대충 예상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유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사람의 가족력이 그 사람의 유전을 의미하니까요. 사실상 어, 가족 중에 coronary artery disease, 가족 중에 심혈관계 질환의 이벤트가 있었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가족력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남자 나이 오십오 세 이하, 여자 나이 육십오 세 이하의 이런 심혈관계 이벤트가 발생했던 가족력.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들어서 막 칠십 대, 팔십 대에 들어서 발생하는 심혈관계 리스크는 유전력이랑 그렇게 관련성이 아주 높지는 않다고 보는 거죠. 조금 떨어지고 좀 젊은 나이에 발생한다면 굉장히 유전적인 성향이 강한 거고, 그건 같은 유전자를 공유하는 나에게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젊은 나이, 그러니까 남자 나이 오십오 세 이하, 여자 나이 육십오 세 이하의 심혈관계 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는 리스크가 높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hypertension, 고혈압이 있으면 심혈관계 질환의 리스크가 증가가 됩니다. 고혈압으로 약물을 복용하고 있어서 관리가 되더라도 여기서 리스크 인자에 포함이 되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관리가 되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가 실제로 있기는 있겠죠. 자, 그 다음은 smoking, 오늘의 주제입니다. 담배고요. 그 다음에 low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이게 뭐냐? 방송용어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수치는 높으면 높을수록 오히려 우리 몸에 좀 좋다고 봅니다. 심혈관계 질환의 리스크를 좀 낮춰줍니다. 에이치디엘이 낮으면 우리한테는 안 좋은 거죠. 좋은 콜레스테롤이 적으니까. 자, 그래서 에이치디엘이 작은 것도 하나의 위험 인자입니다. 자, 이제 설명드릴 것은 뭐냐면요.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의 주요한 사망 원인 중에 심혈관계 질환이 있고, 이 심혈관계 질환의 주요하게 아주 메이저한 리스크 팩터들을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엘디엘, 나이, 가족력, 고혈압, 담배, 에이치디엘 이렇게 여섯 가지고요. 그 외에 다른 요인은 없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다른 요인 있습니다. 많죠. 뭐 생활습관, 운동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메이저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메이저하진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들, 가장 메이저한 것들은 요런 것들입니다. 자, 근데 요거 잘 보시면 여러분 느끼는 거 있습니까? 제가 뭘 설명드릴지 아세요? 시간을 삼 초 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당신이 금연을 해야 되는지. 자, 지금부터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나이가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는 요인인데 우리 마음대로 나이를 거스를 수 있나요? 나이는 우리 마음대로 안 되죠. 우리의 의지의 영역이 아닙니다. 나이는 남자 나이 사십오 세 이상, 여자 나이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 심혈관계 리스크 인자 그냥 한 개, 메이저한 리스크 인자 그냥 갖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패밀리 히스토리, 가족력인데 이게 결국 유전인데 이거 내 맘대로 되는 거 아니죠. 내가 그 유전자를 갖고 태어난 걸, 내 가족 중에 그런 가족력이 있는 걸, 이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hypertension. 이 hypertension도 물론 이제 뭐 비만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좀 야기되는 면들도 있지만 젊을 때는 이 고혈압도 사실은 사실은 본인의 통제 영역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고혈압이 발생하고 그 고혈압이 발생해서 내가 약을 먹고 있든 어쨌든 고혈압 진단을 받았다면 이미 위험 인자를 갖게 되는 거죠. 사실은 어떤 의지의 영역이랑 좀 거리가 멉니다. 물론 뭐 생활습관 교정을 하고 저염식을 하고 운동을 하고 체중 조절하고 술을 줄이고 뭐 이러면 조금 조절될 여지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분들은 현실적으로 고혈압은 본인의 잘잘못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 보면 내가 왜 고혈압이에요? 난 왜 고혈압이 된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뭐 명확하게 드릴 말씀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 다음에 low 에이치디엘. 이 에이치디엘도 결국은 체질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뭐 내 맘대로 조절되는 영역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low 에이치디엘이 있고 엘디엘이 있습니다. 이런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나 에이치디엘 이런 콜레스테롤은 사실은 어, 내 의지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인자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어, 운동을 하면 떨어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엘디엘 콜레스테롤, 우리가 고지혈증 약을 먹는 주요한 이유가 대부분 엘디엘 콜레스테롤 때문인데, 뭐 당뇨가 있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어, 운동을 한다고 해서 사실 잘 안 떨어집니다. 운동을 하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조금의 변화가 있다고 해요. 뭐 식습관 교정을 하면 조금의 변화가 있기는 있는데 현실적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 요 수치는 운동이나 생활습관 갖고 교정이 잘 안 됩니다. 잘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잘 되진 않아요. 뭐 잘 안 됩니다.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물론 이제 극단적으로 생활습관이 안 좋았던 분들은 생활습관 교정에 좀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지만 학문적으로 일반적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 맘대로 잘 안 바뀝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우리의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들, 많은 원인들 중에 이렇게 메이저한 원인들이 있는데 다른 원인들은 다 우리가 통제가 안 됩니다. 사실은 그냥 조물주가 만들어낸 대로 그냥 우리는 움직일 뿐이에요. 나이, 콜레스테롤, 고혈압, 가족력, 사실 이거 우리 맘대로 되는 거 아니죠. 맘대로 안 돼요. 그런데 흡연, 흡연은 이거 완벽하게 후천적인 인자죠. 이거는 어, 후천적인 인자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환자분들한테 제가 가끔 이런 설명도 드릴 때가 있어요. 어, 신도 조물주가 있다면 스스로 버린 자를 조물주는 도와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어떤 할머니가 뭐 교회 다니냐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시던데, 저는 조물주가 어쨌든 누구든 신이 누구시든 어, 스스로 버리는 자를 조물주가 도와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자, smoking, 흡연하시는 분은 조물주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어, 흡연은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는 매우 주요한 인자 중에 하나고 완벽하게 유일하게 후천적인 인자입니다. 이거는 그냥 본인 잘못이에요. 다른 거는 내 잘못이 아니지만 흡연은 내 잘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후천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거는 통제를 해야 됩니다. 왜? 사실 이거 말고 우리 통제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심혈관계 질환을 줄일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어요? 뭐 운동이라든지 생활습관 교정이라든지 있긴 있는데 그건 이제 물론이고, 흡연, 이거는 아주 메이저한 아주 주요한 나쁜 인자고 이거 하는 사람은 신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금연을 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 보면 건강에 좋으려면 뭐 먹으면 좋아요? 뭐 어떤 약이 좋아요? 어떤 건강식품이 좋아요? 물어보시는데 어, 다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되게 간단한 게 중요하고 항상 의사들이 맨날 강조하는 것들이 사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운동하세요. 체중 조절하세요. 술 많이 드시지 마세요. 금연하세요. 야채 많이 드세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흡연은 백해 무익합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 금연 약물을 처방받는 방법에 대한 링크가 이제 뜰 거예요. 여기 옆에 뜰 텐데 이 영상을 링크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 가까운 의원에 가셔서 내일 당장 금연 약물을 처방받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